오늘 십삼 주 오 일차고, 아, 뭔가 저 지난번 초음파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그 기다리는 기간 동안 조금 살짝 증상이 없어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브병원 한번 처음으로 그냥 내일 졸업이긴 한데 원래 졸업할 때 초음파 안 봐주신다고 해가지고 그럼 또 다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보러 갔다 왔는데 이렇게 잘 있습니다. 움직이는 거는 마미톡으로 뭐 못 받았고 사실 성별 좀 궁금하긴 한데 지금 성별 안 보이는 시기라고 약간 단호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냥 앞으로 분만병원 가서 잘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들 어떻게 이렇게 서브병원 잘 다니시는지 좀 궁금해요. 저 약간 민망하던데. 그러니까 왜냐면 면박 주니까요. 어, 지금 배고파서 과자 먹고 있습니다. 나 가서 밥 먹어야 돼. 음, 오늘은 이제 졸업하러 가는 날입니다. 지금 십삼 주 육 일이고 사실 제가 이제 인터넷 찾아보니까 음, 저만큼 조금 늦게 졸업한 사람들은 좀 드문 것 같아요. 대부분 팔 주 아니면 십 주 이때쯤 졸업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뭐 쌍둥이기도 하고 그리고 니프티 검사도 해서 결과를 듣고 졸업하는 거라서 이제 지금 이때 졸업을 하게 됐고 결과는 니프티 결과는 한 지금 십 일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난, 지지난 주말에 이제 갔다 와서 이제 오늘 가는 겁니다. 십 일 뒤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되고 막 좀 긴장도 되고 항상 병원 갈 때마다 이런 마음이긴 한데 아무 일 없겠지 생각하고 다녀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소하게나마 이런 선생님들 고생하셨다고 쿠키랑 선물을 좀 준비를 했고요. 진짜 아무 탈 없이 잘 졸업해서 만출하는 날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받아왔거든요. 다행히 결과는 로우. 그리고 이거 진짜 대박인데 이거 뭐 할 때쯤 남편은 알겠지만 제가 쌍둥이라서 Y 염색체가 한, 나오면 뭐 딸 아들이든 아니면 아들 아들이든 이게 오십 대 오십으로 확률이 또 나뉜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미검출! <laughs> 그 선생님도 딸 쌍둥이 잘 없는데 신기하다면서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졸업하면 받는 거 주셨어요. 두 개나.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대학병원 가서 진료를 할 예정입니다. 와, 딸둥이다. 십삼 주 오 일, 육 일차 이렇게 나옵니다.
음. 감눈 졸업 선물은 이렇게 모자와 속싸개 손수건입니다. 두 명이라 두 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배민을 시켰는데 이렇게 <laughs> 요청사항에 이렇게 감사합니다.
해피 오가닉 백 퍼센트. <laughs> 귀엽다 이거.
뭐?
감자와 눈사람이라는 이 프린팅이 있어.
그거 근데 빼고 싶어.
야 너, 야 너 어디서 착상됐냐? 나 감눈.
감눈이라고 하면 안 된대.
왜?
그게 너무 그거잖아.
왜? 그게 너무 뭔데?
짜자잔! 짜자잔!
바로 바로 이걸 준비했다고?
그래요.
홀리! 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짜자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아, 씨발.
짜자잔!
무슨 맛이야? 맛이 뭐가 중요하겠니? 아, 씨, 개미쳤네. 그럼 어떻게 해? 이게 뭐야? 바- 어디가 경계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있어, 안에.
있어?
어, 어.
경계선이 있어?
맛이 두 개야.
맛이 두 개면은
아이, 해봐. 빨리 뭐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빨리. <laughs> 잠깐만, 이거 얼굴이 안 보여. 옆으로.
요거트 아이스크림. 어? 어? 아닌가? 아씨, 착지로 왔어. 어? 아닌데?
뭔데? 뭔데?
아닌가? 왜 이게 스푼 색깔인가? 어? 어?
어, 두 개다.
어? 어?
깨졌어.
안 깨졌어. 오! 오! 어, 일단
뭔데?
예!
미쳤다.
미쳤나봐 진짜.
이쪽에. 어? 뭐야?
뭔데?
또 분홍색이야?
딸중이야?
진짜?
어. 진짜.
홀리! 확신의 아들맘이라 했는데 모든 걸 깨부수고. 아, Y가 일도 없구나. 홀리.
그래서 이거 보는데 아까 웃겨가지고.
와, 씨, 개미쳤다 진짜.
핑퐁이는 여자 공주님이었습니다. 드디어 먹어보는 두쫀쿠. 미쳤다. 이게 육천삼백 원이야? 비싸긴 하다. 빨리 먹어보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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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음. <laughs> 근데 재료 신선해.
소스 어딨어? 찍어 먹는 소스. 아, 그건 핫도그였구나.
그건 핫도그. 응. 재료 신선해. 향, 이게 향이 나. 음, 맛있다. 음,
가격을 생각해서 했을 때 맛평가.
음, 그만해.
팔천구백 원 만에?
응, 응.
어, 어느 포인트야?
빵이 되게 바삭하고 이게 신선해 다.
아, 갓 만든 느낌이야.
응, 응, 응. 한 팔천 원? 시세 반영해서? 구백 원은 그냥 뭐.
이제 이사 가면 집에서 해줄게.
근데 되게 든든하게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이사 가면 집에서 해줄게.
토마토도 두 쪽 들었고. 알았어.
싱싱한 빵으로다가
응. 음. 음.
더 맛있게 해줄게.
꼬들꼬들합니다. <laughs> 얘가 딱 안 쳐져요.
생각보다 이게 무게가 있구나.
무게가 있죠? 손 잡을게요.
애기 무게 진짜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아주시면 이 받침대만 있어도 얘가 다 분리되거든요. 집에서 허리를 딱 지지하면 안 쳐질 거 아니에요.
아,
쳐지면 올려서 다시 조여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쓰실 수 있고요.
아,
이제 외출할 때는 당연히 어떻든 하셔야 되니까 할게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진짜 오랜만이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이대복동 초진. 네. 전종관 교수님 초진 후기는 어, 말로만 듣던 것처럼 산모를 되게 위해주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질문 자체도 산모 위주로 뭐 몸이 힘든 데는 없냐, 뭐 병원이 너무 멀지는 않냐, 뭐 이런 얘기 해주셨고, 오늘 언제 했고, 임신 준비를 언제부터 했고, 그리고 수유가 되었을 때 어떤 수치로 어떤 식으로 됐는지 그 과정 하나하나를 다 정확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시험관 했을 때도 뭐 며칠 배양으로 어떻게 했고 어느 시점에 했고 이렇게 차근차근 다 하나하나 물어봐 주시는 게 그냥 뭔가 격려도 해주시는 것 같았고, 그리고 이날은 제가 초음파를 안 보는 줄 알았는데 뭐 초음파 본지 정규 병원에서 본지 이 주 됐다고 하니까 이제 간단하게 교수님이 배 초음파를 보여주셨거든요. 그래서 아기 잘 있는 거 확인했고, 뭐 심장 소리 이런 건 듣지 못했지만 그 심장 뛰고 있는 모습도 보, 보았었고, 다음 진료가 이십일 주인가? 그 육 주 뒤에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텀이 길지? 난 이 주도 기다리기 힘든데. 그래서 간호사분께 여쭤봤더니 어, 교수님은 일단 신경관 결손은 안 하신다고 했고, 근데 아마 그게 제가 니프티 검사 저위험군이 나와서 너, 건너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필요한 진료만 하신다고 하셔서 저는 아마 일월 말에 이제 정밀 초음파를 보러 다시 뵐 예정입니다.
Your smile lit up like a sunrise glow. Touch so soft where the sea.